추석을 한 달 앞두고 밤하늘에 떠오르는 둥근 달을 바라보며 나는 질문한다. 이 달이 정말로 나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일까? 달은 지구로부터 평균 38만 4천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다. 그런데도 우리는 달을 바라보며 무언가 특별한 감정을 느낀다. 이것이 단순한 착각일까? 아니면 과학적으로 설명 가능한 현상일까? 하버드 의과대학의 연구진들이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달의 위상 변화는 인간의 수면 패턴에 실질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한다. 보름달이 뜨는 시기에 멜라토닌 분비량이 평균 30% 감소한다는 것이다. 이는 우리의 각성 상태가 달빛에 의해 변화할 수 있음을 의미한다. 그렇다면 추석에 뜨는 이 특별한 달은 과연 무엇인가? 추석은 음력 8월 15일, 달이 가장 둥글고 완전한 형태를 이루는 날이다. 달, 지구, 태양이 일직선으로 배열되어 태양빛을 온전히 반사하는 순간, 이때 달의 밝기는 평소보다 최대 30%까지 증가한다. 더 흥미로운 것은 달의 중력장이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이다. 인체의 60%가 물로 이루어져 있다는 사실을 생각해보자. 달이 바다에 조석 현상을 일으키는 것처럼 우리 몸속의 체액에도 미세한 변화가 일어난다. 스위스 바젤 대학교의 연구팀은 보름달 시기에 인간의 뇌척수액 압력이 유의미하게 변화한다는 것을 발견했다. 이러한 과학적 데이터들이 말해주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가 달을 바라보며 느끼는 신비로운 감각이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는 것이다. 달은 실제로 우리의 생리적, 심리적 상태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런데 여기서 더 깊이 들어가 보자. 달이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이 단순히 물리적 차원에서만 그치는 것일까? 융의 분석심리학에서는 달을 무의식의 상징으로 본다. 달빛 아래에서 우리의 의식은 평소보다 더 깊은 층에 접근할 수 있다고 한다. 이는 단순한 은유가 아니다. 실제로 달빛의 특정 파장이 우리 뇌의 알파파 활동을 증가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 알파파는 명상 상태나 창조적 사고 과정에서 나타나는 뇌파다. 즉, 달빛 아래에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명상 상태에 가까운 의식 상태를 경험하게 된다. 이것이 바로 우리 조상들이 달 아래에서 소원을 빌고 명상하며 성찰했던 이유일지도 모른다. 추석 보름달이 갖는 특별한 의미를 생각해보자. 농경민족이었던 우리 조상들에게 추석은 한 해의 결실을 확인하는 시기였다. 달이 가장 완전한 형태를 이룰 때 그들은 자신들의 삶도 완성에 가까워졌다고 느꼈을 것이다. 이러한 감각이 과학적으로도 뒷받침된다. 계절성 정동장애 연구에서 밝혀진 바에 따르면 빛의 강도와 인간의 감정 상태 사이에는 직접적인 상관관계가 있다. 보름달의 밝은 빛은 우리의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시켜 긍정적인 감정 상태를 유도한다. 하지만 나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더 깊이 질문한다. 달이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이 개인적 차원을 넘어서는 것은 아닐까? 집단 무의식 이론에 따르면 인류는 수만 년 동안 달의 주기에 맞춰 살아왔다. 농업의 시작, 항해술의 발달, 종교적 의식들이 모두 달의 위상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었다. 이러한 역사적 경험이 우리의 유전자에 각인되어 있을 가능성이 있다. 최근 후성유전학 연구에서는 환경적 경험이 유전자 발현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 밝혀졌다. 우리 조상들이 달의 주기에 맞춰 살아온 수천 년의 경험이 우리의 생체 시계에 각인되어 있을 수 있다는 말이다. 이제 나는 추석 달을 바라보며 다른 차원의 사고를 시도해본다. 달이 단순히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는 외부 대상이 아니라 우리 내면의 리듬과 공명하는 존재라고 생각해보는 것이다. 양자 물리학에서 말하는 관찰자 효과를 생각해보자. 우리가 달을 관찰하는 순간 우리와 달 사이에는 정보의 교환이 일어난다. 달빛이라는 광자가 우리의 눈에 도달하는 것도 하나의 정보 전달 과정이다. 더 나아가 생각해보면 우리가 달을 바라보며 느끼는 감정과 생각들이 우리의 의식 상태를 변화시킨다. 이러한 의식의 변화가 우리의 행동과 선택을 바꾸고 결국 현실을 변화시킨다. 추석에 가족이 모이고 조상에게 제사를 지내며 감사와 성찰의 시간을 갖는 것도 이러한 달의 영향과 무관하지 않을 것이다. 달이 가장 완전한 모습을 보여주는 이날, 우리도 가장 완전한 형태의 관계와 소통을 추구하게 되는 것일까? 나는 이제 달을 바라보며 명상을 시도해본다. 달빛을 마시듯 깊게 호흡하며 달의 리듬과 내 몸의 리듬을 일치시켜본다.
달이 29.5일 주기로 차고 기울기를 반복하듯 우리의 삶도 끊임없는 순환과 변화의 과정임을 받아들인다. 이 순간 나는 깨닫는다. 달을 바라보는 것이 외부를 관찰하는 행위가 아니라 내면을 성찰하는 과정임을. 달의 밝음과 어둠을 통해 내 안의 빛과 그림자를 동시에 마주하게 됨을. 추석 달이 주는 가장 큰 선물은 바로 이것이 아닐까. 완전함을 추구하되 불완전함을 받아들이는 지혜, 변화하는 것들 속에서 변하지 않는 본질을 발견하는 통찰. 과학이 밝혀낸 달의 영향력들은 결국 우리에게 이것을 말해준다. 우리는 고립된 개체가 아니라 우주 전체와 연결된 존재라는 것을. 달의 중력이 바다를 움직이고 우리 몸의 체액을 변화시키듯 우리의 의식도 우주의 리듬과 함께 춤추고 있다는 것을. 이제 나에게 질문한다. 오늘 밤 달을 바라보며 나는 무엇을 느낄 것인가? 달의 빛 속에서 나는 어떤 내면의 변화를 경험할 것인가? 그리고 그 변화를 통해 나는 어떤 새로운 현실을 창조해낼 것인가?